아파트에 아이파크 들어가면 위험한 이유, 이포커스 곽유민 기자입니다. HDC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한 이문 아이파크자이가 입주를 앞두고 심각한 하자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지하주차장 기둥에서 구조적 결함이 의심되는 균열이 발견돼 예비 입주민들이 집단 민원을 제기하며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기둥 사진을 본 전문가들은 결코 흔한 현상이 아니다라고 일제히 경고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슬래브 하중이 집중되는 기둥 상단부의 철근 배근 불량이나 타설 이음부 불량 등이 원인일 수 있다며 제삼자를 통한 구조 진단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다른 전문가는 시공 관리 미흡으로 생긴 콜드 조인트로 판단된다며 당장 붕괴 위험은 없지만 내구성 저하가 우려돼 장기적으로 구조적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심각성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콘크리트 기둥 자체에 균열이 발생했다면 명백한 구조적 하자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HDC현대산업개발 측은 구조적 하자가 아닌 단순 페인트 들뜸 현상이라며 작업 미흡으로 도색이 일부 들뜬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내부 확인 결과 구조체에는 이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